안녕하세요. 9월 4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대전시 유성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지족동 노은 하나 꿈에그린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11억보다 23.52% 저렴한 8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노은동 열매 9단지 금성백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73억보다 22.8% 저렴한 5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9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장대동 성원상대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44억보다 21.28% 저렴한 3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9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명동 베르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11억보다 21.05% 저렴한 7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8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문지동 문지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2억보다 19.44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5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전민동 엑스포 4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06억보다 19.07% 저렴한 4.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전민동 엑스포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06억보다 19.01% 저렴한 4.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봉명동 사이언스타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54억보다 18.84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봉명동 사이언스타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54억보다 18.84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노은동 열매 11단지 리슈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8억보다 18.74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명동 도안신도시 7단지 예미집백조의 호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68억보다 18.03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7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노은동 베르디아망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2억보다 18.3% 저렴한 2.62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전민동 엑스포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73억보다 18.1% 저렴한 4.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원신흥동 어울리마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43억보다 17.65% 저렴한 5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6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신흥동 인스빌리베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7억보다 17.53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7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문지동 문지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6억보다 17.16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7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계산동 대전 아카지구 오투그란데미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55억보다 17.16% 저렴한 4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문지동 문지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2억보다 16.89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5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문지동 문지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2억보다 16.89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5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문지동 문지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2억보다 16.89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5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명동 유성 CJ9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5억보다 16.84% 저렴한 7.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관평동 대덕테크노밸리 7단지 백조예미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99억보다 16.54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관평동 대덕테크노밸리 7단지 백조예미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99억보다 16.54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산동 유성대광 노제비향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35억보다 16.48% 저렴한 3.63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봉산동 유성대광 노제비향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35억보다 16.48% 저렴한 3.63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봉명동 사이언스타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65억보다 16.44% 저렴한 3.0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교촌동 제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82억보다 16.39% 저렴한 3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관평동 대덕테크노밸리 7단지 백조예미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58억보다 16.31% 저렴한 6.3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명동 유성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1.5억보다 16.28% 저렴한 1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전민동 엑스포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65억보다 16.13% 저렴한 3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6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